신광교 제일풍경채 입주 기간 및 프리미엄 시세 보겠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이 천에서 일억, 전용 구십사 타입은 사천, 전용 백삼 타입은 구천오백에서 이억, 전용 백십삼 타입은 이억, 전용 백팔 타입 펜트하우스가 팔억 정도로 현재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신광교 제일풍경채는 현재 입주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첫 입주 평형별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확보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신광교 제일풍경채는 민간 임대주택으로 최소 임대 보장기간 팔 년으로 취득세, 종부세, 재산세 등 부담이 없습니다. 특히나 광교에서 십억 이하로 입주 가능한 마지막 단지로 총 천칠백육십육 세대 대단지로 구성됩니다. 전세대 남향위주의 단지 배치와 넓은 동간거리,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커뮤니티 센터에는 수영장을 비롯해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탁구장, 지엑스룸, 사우나, 도서관, 독서실, 키즈룸 외에도 식사 서비스까지 다채롭게 배치되어 고품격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신광교 제일풍경채는 신분당선 광교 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갤러리아 백화점과 광교 호수공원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 경기도청, 검찰청, 법원, 도서관 등 광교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단지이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길고 추운 겨울이 오기 전 가을의 아름다움을 누리며 올해 마지막 가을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